네, 자, 직육면체 모양의 그릇에 물이 담겨 있었는데, 자, 그 그릇을 이렇게 기울여서, 자, 물을 흘려 보낸 후, 자, 다시 똑바로 세웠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남아있는 물이, 자, 요 물의 양과 똑같겠죠? 자, 그래서 요 x를 구하라라는 거니까, 자, 요 부피하고 요 부피가 서로 변함이 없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이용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자, 요 부피부터 먼저 구해 볼게요. 자, 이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직각이고요. 자, 요렇게 보시면 얘가 밑면이 되겠죠. 자, 그다음에 이 뿔입니다. 뿔. 자, 그래서 얘는 삼각뿔이고요. 자, 삼각뿔에서 이 밑면에 이렇게 수선으로 내려왔을 때, 자, 그러면 요 아이가 높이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 뿔의 부피 한번 구해봅시다. 자, 밑넓이. 자, 얼마입니까? 자, 10 곱하기 8이죠. 그리고 나누기 2, 삼각형이니까. 자, 삼각형이니까 10 곱하기 8 나누기 2. 이게 밑넓이고요. 자, 높이는 18입니다. 자, 그런데 뿔이니까 얘들아 3분의 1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요게, 자, 뭐가 돼요? 요 뿔의 부피가 되는 거죠. 자, 요까지 밑넓이, 얘는 높이 뿔이니까 3분의 1 아셨죠? 자, 계산하고 갑시다, 여러분. 자, 얘는 자, 6이고요. 자, 약분하면 4니까, 자, 그리고 얘는 240이 되겠죠. 240. 자, 그럼 오른쪽에 있는 자, 요 부피하고 같아야 되잖아. 지금 얘는 모양이 사각기둥이죠. 자, 밑넓이 곱하기 높이입니다. 자, 그럼 밑넓이가 10 곱하기 8. 자, 높이는 X. 이게 기둥의 부피 구하는 방법이죠. 자, 그러면 자, 계산해 주시면 80x인데, 자, 요렇게 둘이 서로 어떻습니까? 같죠. 자, 그러면 x는 얼마가 되겠어? 3이 되어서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